자, 8월 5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끝나고 술 먹는 날이죠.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모아데이터입니다. 저희 이제 새로 오신 회원님 중에 한 분이 갖고 계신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영상을 찍다가 무증이 요즘 이제 유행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무증 얘기도 좀 해볼 겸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공시 하나 볼까요? <clears throat> 이거부터 설명드려야 되겠네. 저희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4시에 고수의관심종목 이데일리 TV에서 방송을 하는 전문가들입니다. 유튜브 전문가가 아니고 유튜브는 취미 생활로 하고 있는 전문가니까 심심하시면 밑에 하단 링크 클릭하시고 오시면 따로 카톡방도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고, 거기서 종목 같은 거 올려주시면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하죠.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드리기도 하고 바로 상담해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일단 공시가 7월 5일날 나왔네요. 7월 5일날 나온 공시고 내용을 보니까 신주 한 주당 배정을 5주를 합니다. 그런 가격은 이제 이게 공짜로 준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5주를 배정하면은 5주를 무상증자에서 일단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무상증자가 호재냐 악재냐? 당연히 호재입니다. 왜냐면은 일단 호재. 왜냐면은 이거는 자본, 이 잉여금을 자본으로 편입시키는 거기 때문에 장사를 잘해서 돈이 많이 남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통상 전통적으로 돈을 잘 버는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 호재라고 봅니다. 호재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지금처럼 몇 배씩 뛰어야 될 정도의 호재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요즘 주식 초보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뭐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보시면 신주 한 주당 배정 주식수 그러면은 5주잖아요. 그러면은 한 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주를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 5주를 추가로 줍니다. 그럼 5주를 추가로 주는 게 공짜로 주는 게 아니에요. 5주를 추가로 주면은 주식의 가격이 6분의 1이 납니다. 6분의 1. 6분의 1로 그래서 내가 10,000원짜리 갖고 있다. 그럼 10,000원짜리 주식이 가격이 6분의 1이 떨어집니다. 그럼 뭐 한 1,600 얼마 되겠네요. 그래서 주식 가격도 떨어짐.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하는 건 사실 지금처럼 급등하는 무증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생각에는 그냥 주가 조작입니다. 특히 최근에 보면은 실적이 좀 괜찮은 종목들이 무증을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실적이 안 좋은데도 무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주가를 좀 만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물론 제 생각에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팔고 나오면 되는데, 어쨌든 급등해주니까요. 굳이 뭐 싫다고 그럴 필요 없죠. 근데 신규 진입은 절대 불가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진입할 수 있는 자리를 볼게요. 모아데이터입니다. 보시면 권리락일이라고 돼 있죠. 7월 19일입니다. 이거부터 좀 말씀드리면은 보시면 신주 배정 기준일이 7월 20일이잖아요. 그럼 7월 20일에 주식을 갖고 있으면 되냐? 그게 아닙니다. 7월 우리가 주식을 사면은 D-2일에 입고가 되잖아요. 그래서 7월 18일 까지 주식을 매수하면 그 주주들의 기준일이 7월 20일이 됩니다. 이 기준이 됨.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7월 18일까지 산 사람들은 전부 일단 혜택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권리락은 7월 19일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왔는데 보시면 그 다음에 바로 급등을 하게 되죠. 급등을 하게 되는데 여기 이제 밑꼬리가 살짝 나오긴 하지만 통상 이제 바로 갭상승을 했다가 바로 이제 점상을 갖다 붙이는 경우도 많거든요. 꼭 이제 모아데이타 아니더라도 095명 같은 경우도 보면은 권리락 발생 후에 그 다음에 급등이 나올 때 다 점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갈 수 없는 자리예요. 그런 다음에 거래가 좀 터질 때쯤에는 거기가 어떻게 보면 고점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요즘 왜 이렇게 그래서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팔고 나오면 되는데 신규 진입은 절대 불가다 말씀드리는 게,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 매수하신 분 우리 회원님 말씀하시는 거는 5,000원 정도니까 내가 지금 고점에 산 것도 아니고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급등을 하는 이유 중에서 이렇게 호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이렇게 점상을 찍을 만한 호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급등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보세요. 5대 1이잖아요. 그럼 제 주식 가격이 6분의 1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 만원짜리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써있죠. 권리락이 83.38%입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83.38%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만원짜리가 뭐 대충 한 만원짜리라고 치죠. 만원짜리가 이거 아예 그냥 정확하게 볼까요? 차트 2를 조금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차트 2를 수정을 하면은 이거를 여러분들 나중에 하면 좋은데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정 주가 차트를 쓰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통상은 권리락이 발생하면 거기 맞춰가지고 주가가 움직이는데 최고 28,250원을 찍었어요. 이 종목이. 그러니까 권리락이 있기 전에 찍었다가 권리락이 발생하면서 바로 6,100원이 시가가 됩니다. 여기가 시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8,000원짜리가 6,100원, 100원 대충 이 정도 됩니다.
근데 보면은 여기서 가격은 28,000원대에서 6,100원대까지 떨어졌는데 보세요. 아까 공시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신규 상장 예정일이 8월 10일입니다. 8월 10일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이 종목의 가격은 28,000원에서 6,100원으로 떨어졌는데 주식 수는 아직 상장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잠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시총이 잠깐 훅 떨어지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져요. 상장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주가 자체가 대단히 가벼워져요. 그래서 이게 바로 슈팅이 나오는 거죠. 슈팅. 왜냐면 가벼우니까. 그래서 점상 같은 걸 붙일 수가 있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점상 붙였을 때 좋은 가격에 팔면 되는데, 나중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하시냐면은, 그러면 나도 이거 권리락 나오기 전에 예를 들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7월 18일에 매수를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어느 정도 뉴스가 나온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샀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팔 수 있는 때는 언제예요? 팔 수 있는 날은 바로 그 점상이 나왔을 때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상장이 된 이후에 8월 10일이나 돼야지 팔 수 있는 건데, 8월 10일 되면은 가격이 이때 이렇게 지금 수정 가격 차트가 아니니까 다시 한번 차트를 바꿔보면은 요즘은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가격 수정을 하면은 이 자리에서 파는 게 아니고 이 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샀어요. 샀는데 그러면은 와, 이 자리에서 팔아야지, 이 자리에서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이게 상장되는 거는 8월 10일이에요. 그럼 8월 10일 돼서야 팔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근데 보시면 이미 되돌아가고 있죠. 가격이 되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점상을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실제로는 먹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이렇게 메리트 있는 매매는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분들이 사셔야지 여기서 이제 조금 하락 나왔다고 뛰어 들어갈 종목은 아니다. 특히 가장 이제 무증으로 많이 떴던 종목이, 선발적으로 떴던 종목이 노터스죠. 이 종목도 보시면은 정말 급등을 했다. 그래도 얘는 이게 처음에였기 때문에, 처음 매매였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있으면서 갔기 때문에 중간에 뛰어들어갔던 분들이 하루 이틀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었어요. 점상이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얘는 거래량을 내면서 갔기 때문에 뛰어들어갔다가 한 2, 3일 먹을 수 있는 구간도 좀 있긴 있었어요. 근데 그 기간이 지나고 나니까 떨어지잖아요. 떨어지고 새로 상장되기 전에 미리 이걸 다 뺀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권리락 나오기 전에 하루 이틀 먹어야지 하고 들어갔다가 받은 주식들은 이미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히려 뉴스 나오기 전보다 빠진 가격에 팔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뛰어들어가거나 낙폭이 있다고 뛰어들어가면 절대로 손실을 봅니다. 가격이 떨어진 거에 대한 착시 효과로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28,000원짜리 종목이 6,100원이 됐으니까 착시 효과가 분명히 있죠. 근데 착시 효과보다도 새로 상장되는 종목, 옛날에 한 주당 0.5주 주고 막 이러는 무상증자가 아니라 한 주당 5주를 주는 무상증자가 발생을 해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상장되기 전까지 공백이 생기는 거죠. 덩치의 공백, 시총의 공백이 생기니까 그거를 이용하는 매매가 지금의 무상증자 매매입니다. 옛날하고 좀 다르죠. 그런 측면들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결론은 모아데이타 가지고 계신 5,000원대 가지고 계신 우리 회원님의 결론은 일단 전량 손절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올라왔다가 슈팅 나오고 떨어지기 시작했죠. 떨어질 때 들어가셨는데 아까 노토스도 그렇고 또 공구우먼도 그렇고 떨어지면은 정말 끝없이 떨어지고 결국은 무증 뉴스 나오기 이전까지 가요. 왜냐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상장할 물량들이 상장이 될 때는 다시 한번 원래 무거운 시총으로 돌아올 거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을 생각하신다면은 무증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즐길 수 있는 종목, 다만 새로 들어오거나 떨어졌다고 들어가지 말자. 개인적으로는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뉴스가 있을 때 급등할 때 기준일 전, 그러니까 아까 모아데이타 같은 경우는 7월 18일이죠. 7월 18일 전에 파시는 게 어떤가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씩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5주를 받아야 되니까 팔 수 있는 물량이, 그러니까 이 물량이 상장되기 전에 팔 수 있는 물량이 한 뭐 20만 원도 채 안 되겠죠. 20만 원어치 물량을 점상을 맞아놓고 나중에 한 80만 원 되는 물량은 한참 빠진 가격에 올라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오히려 한 18일 전에 한 17일쯤에 나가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아니면 18일 당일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종가 이전에 파는 게 어떤가라는 팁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